그만.
그만. 자, 여러분 오랜만이죠. 어제는 이제 지난 시간에는 쌤만 했는데 이제 오늘은 또 준규쌤까지 합류해서 백 개 챌린지를 한번 또 해볼까 합니다. 또 제가 하는 게 또 쉬워 보였는지 <laughs> 준규쌤이 또 도전을 하러 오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예.
할 수 있겠습니까?
저, 저 오늘 박 관장님 따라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유튜버 <laughs> 박성배 피트니스입니다.
예, 아, 긴장됩니다.
<laughs>
되게.
여러분 일단 동작을 하나씩 하나씩 해서 백 개를 채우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오늘은 우리가 복근 운동, 복근 운동의 대표적인 크런치, 우리 먹는 크런치, 크런치도 짝짝짝짝 갈라져 있죠. 크런치를 해서 이 복직근, 그 다음에 이 복근, 복횡근, 이거를 초콜릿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크런치를 통해서, 크런치가 상복부입니까?
어,
하복부입니까?
저는 상복근으로 알고 있습니다, 관장님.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까?
아, 박준규 회원님.
<laughs> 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위에 복근 명치 쪽에부터 해서 위에 배꼽 위에까지 하는 복근인데요. 이걸 하면 분명히 하면서 소리가 나오고 악에 받쳐서 정말 고통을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동작을 간단하게 시범 보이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규 회원님, 준규 선생님, 한번 누우시고
네. 예. 예. 예.
동작을 한번 보세요. 자, 다리는 이렇게 구십 도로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아랫배에 힘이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팔은 바닥과 직각. 그러면 이렇게 디귿자가 만들어지겠죠, 디귿자가. 자, 이 상태에서 자, 팔을 내리지 않고 팔은 직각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팔이 무릎에 닿을 정도만 내려왔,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겁니다. 자, 세 개만 해볼게요. 하나, 자, 이 상태에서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할 건데 이게 벌써 힘듭니까?
힘든데요? 힘든데. 관장님.
네.
예.
우리가 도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성공할 수 있을지. 일단 도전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대신에 여학생, 여학생들은 일단 이렇게 해도 되고, 남학생도 마찬가지로. 자, 힘들다 싶으면 하다가 내려서, 발은 지그시 내려서 팔은 그냥 어깨, 어깨 감싸서 최대한 이 윗부분 접어서 올라온다 생각하고, 자, 두 개만 해볼게요. 하나, 오케이. 안 닿습니다.
맞습니까?
닿을 수가 없어요. 이게 여기만 접습니다. 둘, 오케이.
자, 우리 날개뼈죠, 날개뼈. 날개뼈가 바닥에서 떴다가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호흡. 호흡은 내, 올라올 때 후 내쉬고 내려갈 때 들어가시고, 올라올 때 후 내쉬고 내려갈 때 들어가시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두 가지 방법. 자, 첫 번째는 다리 구십 도에서 팔 직각. 그래서 팔 직각인 상태에서, 몸과 팔이 직각인 상태에서 올라와서 여기만 터치하고 내려갑니다. 하나만 할게요. 시작. 예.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다리 내리고 어깨 손에서 날개뼈가 바닥에서 뜰 때까지만 내려왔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저희가 우리 윗몸 말아 올리기 했죠? 윗몸 말아 올리기랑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그냥 팔을 이렇게 해서, 자, 시작. 아시겠습니까? 자, 백 개를 할 건데, 지금부터 백 개를 할 건데, 여러분들 뭐 윗몸 말아 올리기 백삼십 개 한 친구들도 있고 뭐 스무 개 한 친구들도 있는데, 하다가 중간에 쉬더라도 백 개 끝날 때까지 뭐 두 번에 한 번씩 하든 한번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합시다.
파이팅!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우리도. 선생님 들어오시고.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준비, 셋, 둘, 하나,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태양에 살짝 미친 나 두 볼이 빨개지고
육십육, 육십칠,
그러다 어질어질 달아오른 날 헤엄을 치듯 춤을 추고 음악을 더 크게 더 틀고 싶어 우리 사랑이 안 들리게 안 가도 더 가까이 붙고 싶어 한 심장이 펑 터지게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바람은 두근대게 더는 쿵쿵대게 자기 드라마처럼 내 마음을 두드려줘 내게 들려줘 여름의 그 노래를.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Every night, every night,
팔십일,
어디 가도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잊을 수 없이 타오르는 밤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I'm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more.
구십삼,
So come with me Fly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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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그래서 난 no no na na
구십칠, 구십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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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
구십구, 백,
Put 'em up in the air. 누나 나 like this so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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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백일, 백이, 백삼,
나를 지금 원해.
백사,
Give me more, give me more, give me more, give me more, baby, baby, I want it.
백오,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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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백육,
누나 저지 마, 그만.
백칠.
원한다면 솔직히.
자, 박성배 피트니스 오늘 처음 해봤는데 어떻습니까?
예. 쉽지 않네요.
쉽지 않습니까?
쉽지 않네요.
아, 저도 오늘 운동이 좀 제대로 된 것 같아요. 위에 초콜릿 생겼습니까?
허리, 예, 허리가 펴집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도 잘 했죠? 자, 배가 지금 찢어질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거를 꾸준히 계속하면 충분히 박준규 선생님처럼 몸짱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시고, 자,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칠까요?
예.
예. 여러분, 안녕!